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 군사강국이 되길 바라는 충성 군사무기 전문 씽씽호돌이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형 스타워즈 기술로 불리는 레이저 대공무기가 개발되었습니다. 레이저 대공무기는 드론 요격용 레이저포로 북한의 무인기 공격에 대응할 수 있는 대표적인 무기입니다. 대한민국이 내년부터 양산하면 세계 첫 레이저 대공무기를 배치하는 국가가 됩니다. 정부 관계자에 따르면 국방과학연구소는 최근 태안에 있는 안흥시험장에서 레이저 대공무기의 시험평가를 진행하고 전투용 적합 판정을 내렸습니다. 시험평가에선 레이저를 30회 발사해 3km 밖에 있는 무인기 30대를 모두 맞춰 100% 명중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우리 군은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은 레이저 대공무기를 내년부터 본격 양산한다는 계획이라며 이후 레이저 대공무기 시제품을 다양화하고 항공기 함정에 탑재해 미사일로부터 기체를 보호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군은 또 레이저 대공무기를 차륜형 궤도형 장갑차에 장착해 작전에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레이저란 유도 방출에 의한 빛의 증폭을 뜻합니다. 특히 최근 몇 년 전부터 미국, 중국, 러시아를 중심으로 레이저 무기들이 본격적으로 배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영화 스타워즈가 대성공을 거두면서 영화 속에서 등장한 각종 레이저 무기들은 미래의 무기로 조명받았습니다. 그럼 레이저 무기가 다른 무기들에 비해 강점은 무엇일까요? 일단 레이저는 빛의 속도로 발사되기 때문에 사실상 회피가 불가능하고 탄환이나 포탄처럼 포물선으로 날아가지 않고 직진하기 때문에 정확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출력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레이저는 한 발에 1,000원에서 2,000원 정도의 비용밖에 들지 않아 가성비도 매우 뛰어납니다. 단점으로는 우선 빛을 이용하는 무기이기 때문에 날씨가 흐리거나 비가 내리면 무용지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요격이나 파괴가 가능할 정도의 레이저 무기는 킬로와트급 이상의 출력을 내야 되기 때문에 공상과학 영화나 만화에 나오는 레이저 총과 달리 상당한 크기와 부피를 보입니다. 대한민국은 1990년대 후반부터 국방과학연구소를 중심으로 레이저 무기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2000년대 초반에는 철판 관통 시험에 성공해 무기로 사용 가능한 출력을 확보하였습니다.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지난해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원 개발에 착수했으며 2024년 육군 방공부대의 전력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광섬유 속에 능동 매질을 지닌 레이저, 즉 광섬유 레이저 방식을 사용하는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1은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가 개발 중에 있으며 고정형으로 운용될 예정이며 중요 시설에 대한 드론 및 무인기 방공작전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특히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1은 20kW의 출력으로 3km 이내에서 비행하는 쿼드 드론 혹은 고정익 무인기를 요격할 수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안흥시험장에서 20km 출력 레이저빔이 1km 거리에 떨어져 있던 철판 표적을 뚫는 시험도 했습니다. 시험에 쓰인 표적은 북한 노동미사일이나 2014년 파주에서 발견된 북한 무인기와 동일한 재질로 제작되었으며 당시 레이저 대공무기 시제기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서 제작했습니다. 이번 시험평가에서는 레이저 대공무기의 사거리가 3km로 늘었고 실제 비행하는 무인기를 명중시켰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국산 레이저 대공무기의 출력은 20kW이며 이는 전자레인지보다 20배 높은 출력입니다. 조건에 따라 다르지만 통상 드론을 격추하는데 20에서 50kW급 출력이, 대전차 미사일을 파괴하는데 100kW급 출력, 순항 미사일을 무력화하는데 300kW급 출력이 필요합니다. 군은 앞으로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2를 2030년까지 개발해 출력을 30kW급까지로 늘릴 예정입니다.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2는 2030년 이전까지 개발될 기동형 즉 이동이 가능한 레이저 무기로 출력은 30kW로 늘어나지만 요격 성능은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1과 큰 차이가 없다고 관계자들은 밝히고 있습니다. 이 밖에 급조 폭발물과 불발탄을 신속하고 안전하게 제거하는 레이저 폭발물 처리기도 개발 중입니다. 레이저 폭발물 처리기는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1 그리고 블록2와 달리 출력은 3kW로 1km 내의 목표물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블록1, 블록2와 달리 고출력을 갖게 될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3는 중거리 드론 요격 능력과 함께 미사일 요격에도 사용되며 해군의 전투함, 그리고 공군의 항공기에도 탑재되도록 만들어질 계획입니다. 방위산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해군의 전투함에 탑재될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3는 100kW의 출력을 갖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레이저 대공무기는 속도와 가격 경쟁력이 장점으로 꼽힙니다. 레이저는 초당 30만 킬로미터를 날아가며 극초음속 미사일보다 빨라 레이저를 피하거나 레이저 공격에 맞대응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며 가격도 저렴합니다. 레이저 무기는 1회 발사 비용이 1달러가량입니다.
사드 미사일 한 발에 110억 원이나 신궁 한 발에 2억 원에 비해 엄청나게 경제적입니다. 특히 레이저 무기는 개인 소총의 5.56mm 탄환보다 좁은 틈도 통과할 만큼 정확도가 높습니다. 미국도 아직 레이저 대공무기는 실전 배치하지 못했습니다. 미 해군은 2020년 고에너지 레이저 무기를 공개했고, 미 해병대는 저고도 대공 레이저 무기를 개발해 소형 드론을 요격, 격추하는 영상을 공개한 바 정도입니다. 향후 미공군과 육군은 각각 F-35 스텔스기와 스트라이커 장갑차에 출력 50kW급 레이저 무기를 장착할 예정이라 합니다. 대한민국이 내년부터 레이저 대공무기를 양산 배치하면 세계 첫 국가가 됩니다. 북한의 무인기, 초음속, 저공 미사일의 대항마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